자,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 이백오십팔 탄입니다. 세 명의 강한 보수 유튜버, 먼저 두 명 중, 어, 이 세 명이 다 지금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요. 제 꿈속에서 나온 겁니다. 여기 영상물에 녹음을 했는데, 아, 이게 마이크가 접촉이 잘못됐는지 또 녹음이 하나도 안 됐어요. 그래서 다시 재녹음합니다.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꿈속에 아침에 여덟 시 어, 한 오 분쯤에 잠자고 잠시 쪽잠 자고 새벽까지 작업하다가 아, 잠시 쪽잠 자고 일어났는데요. 제 꿈속에 세 명의 보수 유튜버입니다. 세 명의 보수 유튜버가 제 꿈속에 나왔는데 그 중에 한 명입니다. 한 명. 한 명은 구속, 그러니까 세 명, 세 명 중에 다 문제가 생기는데 세 명이 타겟가 돼서, 그러니까 제 꿈속에서 나온 사람들이죠. 세 명 주, 세 명이 다 지금 타겟, 말하자면 타겟 대상에 올라갔는데, 올라와 있는 사람인데, 걔 중에 한 명이, 어, 꿈속에서 정확하게, 그러니까 죽는다라는, 그러니까 앞으로 죽을 것이다. 이게 정말로 죽게 되는지, 아니면 정치적인 탄압으로 이 사람이 뭐 활동을 못하고 힘들 정도까지 만들어지는 것도 사실상 죽는 거는 죽는 거니까. 아무튼 제가 트럼프 대통령 뭐 암살 이야기를 이미 한 일곱 번 가까이를 하-, 하지 않았습니까? 어, 뭐 꿈속에서 정확하게 뭐 귀를 뭐 총알이 뚫고 관통할 것이다, 이 정도까지 상황까지는 아니지만 아직까지 제가 신의 <laughs> 어, 메시지를 덜 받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됐든 제 꿈에 나온 것은요, 세 명이 죽을 것이다. 정치적으로 탄압을 받아서 힘들, 뭐 활동을 하지 못할 정도로, 아니면 정신적인 고통이 강하, 강해서 뭐 자살을 하거나, 아니면은 외부의, 에, 어떤, 어, 공격을 받아서, 공격을 받아서, 어, 뭐 죽게 되거나, 이 뭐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겠죠. 아무튼 세 명이, 에, 보였는데, 세 명 중에 한 사람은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납니다. 젊은 친구예요. 보수 유튜버입니다. 어, 아주 강력한 그 보수 유튜버라고, 그러니까 성격이 좀 와일드하고 강합니다. 아, 그 젊은 친구가 정말로 뭐 우리나라는 뭐 트럼프 대통령처럼 이렇게 뭐 암살 뭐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가끔마다 영화나 뭐 이런 거 보면 내가 차 타고 가는데 뭐 반대쪽에서 뭐 그냥 엄청난 트럭이 뭐 전속 질주를 해가지고 측면을 들여받아서 유리창이 깨지면서 차가 범벅이 되고 뭐 이런 <laughs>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장면을 제가 눈으로 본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만 죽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을 느꼈어요. 꿈에서. 장면을 본 게 아니라 아, 소리를 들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아무튼 그 장면을 봤습니다. 장면을 봤는데 어, 뭐 교통사고라든가 뭐 이런 거는 전혀 아니에요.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이 죽는 겁니다. 이게 정치적으로 탄압을 받아서 아무런 활동을 못하고 족쇄를 끼고 앉아가지고 영창에 들어가도 이것도 사람 죽이는 건 죽이는 거거든요. 뭐 우리나라가 미국처럼 총이 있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세 명이 다 그렇게 피해를 볼 것 같은데 제일 첫 번째 에, 한 사람은 구속이 되거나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어, 자살을 뭐 자살 얘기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뭐 어, 타살이거나 어, 그렇다고 자살이다 타살이다라고 루머만 둥둥둥 떠다니지 이게 뉴스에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게 제가 오늘 아침에 여덟 시에 꿈을 꾸고 깨어났던 이야기입니다. 한 명은 구속이 되거나 뭐 두 명이 다 구속이 되거나, 근데 아무튼 어떻게 됐든 세 명 중에 세 명 중에 한 명은 먼저 죽을 것 같다. 그 먼저 죽을 사람이 어, 저는 꿈속에서 누군지 봤습니다. 봤는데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여기에서 제가 그 사람하고 인연이 있거나 뭐 연결고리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라인이 있으면 조심해라 라고 제가 뭐 연락이라도 해보겠지만 저는 뭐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연락할 방법도 없고 어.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팁을 드리면 나이가 육십, 어, 나머지 두 분은 육십이 넘었고요. 어, 육십이 넘었고 정확하게는 나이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육십, 아마 칠십 대에 가깝거나 칠십이 좀 넘었거나 아마 그, 그럴 겁니다. 두 분은요. 육십 중반, 한 분은 육십 대, 어, 제 나이보다 한 너댓 살 더 많거나 아니면은 칠십이 가까워오거나, 어, 그런 사람이 두 명이 있고요. 그리고 한 사람은 젊은 친구입니다. 요 정도로만, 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훗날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늘에서 분명히 나는 분명히 봤다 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팁스 플랫폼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팁스 플랫폼은요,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단순하게 메일만 있으면, 메일만 있으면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화폐를 찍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팁스 플랫폼에 들어와서 여러분들 미래를 준비하십시오. 미래, 미래를 준비하시고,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전에도 영상물 올려드렸죠. 선물옵션, 어, 꿈속 이야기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자, 조금 전에도 여기 이 영상물에 올린 것처럼, 어, 이제 곧 이거는 절대 피해갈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거는. 자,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제가 black swan, perfect storm 백 년 만에, 백 년 만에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될 텐데, 그리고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이제 앞으로 이, 삼 년 후면 모든 인공지능 그리고 바로 로봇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일자리를 다 잃게 될 것인데, 여러분들은 그때 가서 미래를 준비하려고 그러면 이미 때는 지났다. 그래서 제가 이 팁스 플랫폼을 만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제 인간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웬만한 일들은 다 기계로 대체해 버리기 때문에, 아니 돈 천만 원 주면 사람은 두 달, 세 달, 뭐 삼 개월, 사 개월 쓸 그 월급으로, 월급으로 앉아가지고, 어, 로봇 사면, 로봇 사면 그, 그래봐야 천만 원이 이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식당 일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자동차 정비서부터 시작해서 자동차 세차, 그 다음에 운전기사까지 전부 다 하는 세상인데, 여러분들은 그때 가서 어떻게 인생 사실 겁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데 들어오셔서 화폐를 찍으셔야 돼요. 미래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인생이 달려져 있는 문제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세 명의 보수 유튜버가 일상생활에 가장 큰 난관에 봉착하게 될 것이다. 그 중에 한 명은 죽을 것 같고요. 정말로 목숨을 잃게 될지, 만약에 목, 정말로 목숨을 잃게 된다 그러면 자살일지 타살일지 이런 얘기가 흉흉하게 나올 정도로, 어, 아니면은 뭐 정치적인 탄압 뭐 이런 리스크를 안고, 어, 뭐 영창에 들어가서 어, 썩든가. 어, 아무튼 제가 꿈속에서 본 건 뭐 영화 속 내용처럼 뭐 자동차가 와가지고 트럭 뭐 이렇게 막 들이받아가지고 죽었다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니고요. 이런 거는 아니고 이런 거는 내가 안 봤습니다. 단지 그 사람이 죽었다라는 그 메시지 정도로만 꿈속에서 봤는데 세 명 중에 두 명의 얼굴은 기억이 가물가물하고요. 한 명 젊은 친구는 정확하게 제가 얼굴을 기억을 합니다. 자, 조만간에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그때 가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어, 제가 오늘 꿈속 이야기대로 어, 다시 한번 재녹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